오, 티리노의 첫 라방. 뭘 해야 될까? 이 insta 라이브는 그래, 필터. 이게 뭐야? 어? 어머, 뭐야 이게? 왜요? 어? 뭐 이렇게 다 이렇게 뿌샤시해지는 거밖에 없어. 뭐, 어? 아! 그냥 개네? <laughs> 이건 원래 뭐 이렇게 개 아니면 그래, 이러고 하자. 좋네 이거. 아, <laughs> 어, 필터는 안 돼. 만지지 마 제발. 하. 왜 한숨까지 쉬고 그래? 다른 것도 해볼게 내가. 이건 뭐지? 이거다! <laughs> 와, 뭐야 이거 미쳤다. 깜짝 놀랐네. 너? 짱구다! 이게 좀 <laughs> 아, insta 라이브 재밌네 이거. 필터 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 뭔데? 어떡하니 사마 뭐 내마스요? 왜 이거 얼굴 보이잖아. 고양이도 있다. 오, 오, 오. 고양이가 아니었네. 토끼. 근데 이거는 필터가 다 이래? 아, 끝이야 이게? 재미없어. 끌래. 예, 필터 뺐어 그냥. 뭐 딱히 그렇게 재밌는 게 없네 필터가. 이거는 스키즈기가 다운받아 놓은 건가? <laughs> 아, 라방 키면 뭐 해야 돼 근데?
내가 어제 오늘 온다 했으니까 딱 시간은 맞췄어, 내가. 그치? 그죠? 여기서 보는 건 또 새롭죠? 이 배경 뭔가 익숙하지 않아. 뭐 적응하겠지 뭐. 적응하면 되지. 필터 뭐 누르면 더 있다고? 뭘 눌러야 더 있을까? 없는데? 없어. 모르겠다. 고양이 필터, 아, 나 근데 고양이 필터 아까 고양이 그림 있길래 했는데 그 잔에 얼굴 이렇게 나오는 거 그거였어. 하, 밥은 드셨는가? <laughs> 필터 하지 마. 그러다 실수로 끈 척 하지 마. 에이, 난 끌 땐 실수로 끄지 않아. 당당하게 그냥 딱 꺼버리지. 이거 제목 뭘로 할 거냐? 제목이 필요한가? 그냥 하면 되지 뭐. 돋보기를 눌러보라고? 돋보기가 없는데? 돋보기가 없어. 오, 화면 전환할 뻔했어. 휴. 자. <laughs> 근데 짱구 필터 언제 캡처했니? 근데 짱구 필터 귀엽지 않아 이거? 짱구 필터로 해놓을까? 오, 짱구 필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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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긴 뭐, 이렇게, 팔로우 합니다. 팔로우 합니다. 팔로우 합니다. 팔로우 합니다. 팔로우 합니다 밖에 안 떠. 여기는 댓글 안 보이는 건가? 아, 난 모르겠다. 그냥 하는 거지 뭐. 근데 지금 나 지금 팬즈 댓글 읽고 있는데?
해명이 오늘 무대에서 아기빵 얼굴 만지고. 내가 내 거 얼굴 만지겠다는데 왜? 뭐 문제 있나? 문제 있어? 부럽지? 필터 맨 끝으로 쭈르륵 넘겼을 때 돋보기 이런 거 안 떠. 화면에 따봉하면 불꽃 나온다? 하, 이 이름을 보니까 사기를 잘 칠 것 같은데. 허이! 허이! 안 나오잖아! 안 나오잖아! 이 사람이. <laughs> V 하면 풍선 나와. 안 낚여 이제. V? 안 해. 맞아, 방금 따봉 했는데 안 나오잖아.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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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 안 나오잖아! 이 뭐야 이게. 따봉한 거 진짜라고? 다시 해볼게. 단체 사기꾼들. 단체 사기꾼들. 못 믿어 이제. 다른 분들은 됐다고? 따봉하고 가만히 있으라고. 나 가만히 있지 않았어 방금? 안 되잖아! 에이! 어이가 없다 진짜. 아. 호호. <laughs> 화내지 말고 고운 마음으로 해야 남. 아니야, 나 화내지 않았어. 아주 고운 마음이야. V에 안 돼. 가만히 하고, 아, 진짜 나오는 건가? 뭐지? 아, 그런 거군. 오케이. 오, 신기하네. 아까 지성이 어깨 잡고 뭐 했어? 나 지성이 어깨를 언제 잡았지? 한두 번 잡는 게 아니라서 진짜 기억이 안 나네. 모르겠네. 저녁은 카레 있어서 카레 거기서 준비해 주셔서 카레 먹었고, 그리고 이제 그거 딸기 푸딩 편의점에 있다 그래서 딸기 푸딩 먹을 거야. 하지만 라방 끝나고 먹을 거다.
후후후후후후. 야. 오. 근데 여기는 왜 다 댓글을 안 달고 인스타는 팔로우만 해? 팔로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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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브 요청을 보냈어요. 뭐, 팔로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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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색은 무엇입니까? I know, you know, we know, 리노. 아, 댓글도 보이는구나. 오케이. 오늘 늦게 잘 거냐고? 아니야, 오늘 근데 좀 일찍 잘 거야. 아, 뭔가 4분 남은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왜? 왜지? 댓글 보인다고? 그래? 아, 몰라. 최근에 배운 일본어? 그거 매자 말고 바리라는 것도 있다던데. 바리 오이시. 라차로그 비하인드? 라차로그? 아, 지성이랑 김승민이랑 갔던 거? 오, 비하인드랄 건 딱히 없고. 와, 근데 거기 순댓국 진짜 맛있더라. 나중에 한 번 더 가려고. 한 번 더 가서 딱. <laughs> 그때 촬영 안 할 거야. 촬영 없이 가겠어. 진짜 맛있더라고. 수육, 어쨌든 그 수육인가? 그거가 좀 차갑게 나오는데, 아, 그 또 차갑게 나오니까 그게 참, 입에 착착 달라붙어서 아주 기분 좋았어. 진짜 내가 다 먹을 수 있었는데 너무 배불러가지고 양이 너무 많아. 365일 죽치고 거기 있으면은 한 번쯤 만나. 아무래도 365일 죽치고 있으면 그래도 한 번은 만나지 않겠어? 그래도 내가 365일 중에 그래도 한 번은 가지 않을까? 그 물잔에 뭐 있고 그랬던 거 아니야? 아이, 그렇지 않아. 우리가 그래도, 그렇지 않아. <laughs> 아, 뭔가 생략된 말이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 아니야? 기분 탓일걸? 난 뭔지 모르겠는데? 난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사람 너무 많아서 못 먹었다고? 그치. 화장? 이거 딱 가서 뭐 지워야지 뭐. 민호 민호 어제 달려보겠다고 하는 건 운동 얘기였어. 물론 운동 얘기지. 다시 이 팔뚝과 어깨와 이 등짝과 가슴을 다시 다 근육으로 채워넣겠어. 지금 너무 좀 그래. 후후. 옷 정보 달라고? 옷 정보 언제 산 건지 모르겠어. 나 그냥 옛날에 미국 갔을 때 산 건가? 아니 근데 거기는 그 가게는 그 물이 그냥 물이 아니라 그 무슨 물이 헛개수인가? 아, 뭐 어찌 물이 고소하잖아. 머리 많이 길었다고? 그치? 나 그래서 머리 자를까 말까 고민 중이야. 머리 그때 휴가 전에 완전 바싹 잘랐었는데 이번에는 야! 멈춰! 그만 잘라! 이거 무시하고 한번 그냥 탁 잘라버릴까 생각 중이야. 하지만 또 그렇게는 안 되겠지? 그치. 아무래도 조금. 아, 현진이랑 이번에 먹었는데, 아, 그 현진이랑 갔던 데는 그 뭐지? 아, 나 예전에 여행 갔을 때 하루에 거의 3만 보씩 걸어 다녔거든요, 그때. 근데 그때 걸어 다니면서 그냥 골목골목에 있는 식당들을 좀 많이 찾아서 들어갔는데 그때 찾아놓은 맛집들을 현진이 데리고 갔는데 그거 다 성공. 그때 현진이랑 나랑 그 이제 매니저 형 한 분하고 이제 이렇게 갔었는데 어떻게 그분도 이제 일본에 사시는 그런 분인데 어떻게 이런 데를 찾아냈냐고 정말 대단한 것 같다고 했어. 이제 두 발로 뛰어야 돼 정말로 맛집 찾으려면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아주 기가 막힌 음식집들을 갔다 왔지. 맛집 리스트 공유 좀 해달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진짜 맛집들은 나만 알고 있을 거야. <laughs> 그 순댓국집도 진짜 맛집이긴 한데 거긴 워낙 유명했던 곳이니까. 와, 데이트했네라니.
호호. 흠. 오? 어떤 일본 스테이가 일본어로 달아주셨는데 리노さん今日のヘアスタイルとてもかっこいいです 라고 했는데 헤어스타일 이것도 그거야? 원래 이렇게 쓰는 거야? 일본어로? 스타일 그런가? 어차피 영어니. 아, 그렇겠구나. 우후우후. 현진이한테 알려달라고 해야겠다. 안 돼, 안 돼. 절대 알려줄 수 없어. 왠 줄 알아? 현진이도 거기 <laughs> 주소를 모르거든. 내가 딱 가서 나도 주소를 몰라. 가게 이름도 모르고. 그래서 딱 그 근처에서 내려서 좀 걸어가야 돼. 그래야 내가 길을 알아. 오오오. 라방 보면서 영어 문제 푸니까 잘 풀린다? 리노야. 올망졸망 똘망 똘망 올망졸망 똘망 똘망이라고 5번 정도 반복해요. 올망졸망 똘망 똘망 올망졸망 똘망 똘망 올망졸망 똘망 똘망 올망졸망 똘망 똘망. 티리노사우루스 아직 멸종 안 했구나. 그럼 멸종하려면 멀었지. 아직 멀었다고. <laughs> 암 웨이브 잘하는 법 좀 알려달라고? 그거는 아무래도 연습을 좀 해야겠지. 하나하나 이렇게 찝어봐가면서 축축축축축축 좀 하나하나 잘 해봐야지. 오. <laughs> 오. 오. insta.